안녕하세요, 물다쌤이에요. 지난 9월 11일 메이플 나우를 통해 9월 이벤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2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로 캐릭터의 성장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보상들이 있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같이 알아봅시다. 9월 이벤트의 테마는 메이플 아지트로 오프라인에 오픈될 예정인 상설 PC방과 컨셉을 맞췄는데요. 이벤트가 많아 복잡해 보이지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출석 및 보스 이벤트, 경험치 이벤트, 마지막으로 사냥 이벤트입니다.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번 시간에는 세 가지 이벤트의 참여 방법 및 이벤트 기간 동안 해야 하는 일을 알아볼 거예요. 우선 출석 및 보스 이벤트부터 알아봅시다. 먼저 이번 출석 이벤트 아지트 운영 일지입니다. 근데 UI만 봐도 익숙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기존의 출석 이벤트와 다르게 거의 없습니다. 카유잠, 불큐 및 화해큐 등 필요한 아이템들은 전부 갖췄다고 볼 수 있네요. 참여 방법도 우측 상단에 있는 일일 운영을 누르면 끝입니다. 이번엔 지난 이벤트와 다르게 출석만 하면 코인도 바로 지급되는데요. 지급 코인은 일주일에 총 4,000개로 지난 이벤트와 동일합니다. 살짝 다른 점이 있다면 일일 운영 보상 대신 코인으로 선택해서 받을 수 있다는 점 정도인데요. 보상을 비교해보시면 알겠지만 웬만해선 기존 보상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나마 쓸데가 없는 코잼, 심볼 정도는 코인으로 받아도 좋겠네요. 일일 운영으로 받은 코인으로 아지트 코인샵에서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여기도 익숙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맞습니다. 지난 에버니움 코인샵과 물품이 아예 동일해요. 이번 코인샵의 주요 아이템은 하트 주문서와 잠재 주문서 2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난 이벤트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지난 이벤트 때는 맞춰야 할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하트 주문서를 별로 추천드리지 않았는데요. 이번 이벤트에선 하트 주문서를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이 시점에선 어느 정도 장비 아이템을 갖췄기 때문에 하트 주문서로 spec up을 하는 게 효율이 좋거든요. 따라서 자신의 상황에 맞춰 장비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흑테르네를 완성하려고 하시는 분은 카유잠과 카에잠을 우선적으로 구매한 뒤 남은 코인을 필요한 곳에 쓰시면 됩니다. 반면에 아이템을 어느 정도 맞췄지만 아직 하트가 약한 분들은 이번에 하트 주문서를 구매해서 spec up을 할 수 있겠죠. 이번 코인샵은 지난 여름과 다르게 당장 급한 아이템이 없어서 딱히 비추천드리는 품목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보스 코인샵에서 쉽게 구매 가능한 서큘레이터와 넘치게 많은 코잼 정도만 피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이벤트에서 많이 변경된 점은 보스 코인샵입니다. 기존엔 보스 코인이 두 종류였는데 이번 이벤트에선 하급 보스 코인이 추가되었죠. 그리고 보스 코인도 전반적으로 너프가 되었는데 이건 다음 페이지를 보면서 알아봅시다. 하급 코인은 사실 모든 유저분들이 3,000개를 얻을 수 있으니 생략하고 기존의 보스 코인 역할을 하는 중급 코인의 수급량이 전반적으로 감소했습니다. 예를 들어 보스 처치 시 1,700개를 주던 카더스크와 카엔슬은 800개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상급 보스 코인은 이지 카링부터 제공된다는 점이 특이사항이네요. 그럼 보스 코인으로 어떤 것을 구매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먼저 하급 보스 코인샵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주당 3,000개를 거의 확정으로 얻을 수 있어 총 27,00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품목들의 가격이 많이 쌉니다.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아이템들을 마음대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VIP buff와 영환불인데요. 특히 이번에 방어구를 집작하실 분들은 영환불로 추업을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중급 코인샵인데 우선 수급량은 대다수 유저분들이 잡는 지닐라를 기준으로 하면 주당 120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샵에서 짧고 굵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불큐와 화해큐의 가격이 4배 이상 올라버렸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매주 불큐와 화해큐를 사고 나면 코인이 얼마 안 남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데요. 여전히 불큐와 화해큐가 가성비가 제일 좋은 품목은 맞지만 다른 것들을 다 제쳐놓고 구매할 정도까진 아니라는 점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들 지난 이벤트 때 펫장비 강화 같은 것도 거의 해놓아서 아마 큐브 위주로 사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상급 보스 코인샵입니다. 위에 심환불이나 큐브는 고인물들의 영역 같으니 넘겨놓고 저희가 신경 쓸 건 마지막에 있는 하트 업그레이드 모듈입니다. 이걸 구매하려면 코인 10개가 필요한데요. 이를 위해선 이지 카링을 두 번 잡거나 노말 칼로스를 한 번 잡아야 합니다. 만약 본인의 전투력이 1억 근처라면 이번 이벤트의 목표를 이지 카링 혹은 노말 칼로스 솔플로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시간 여유가 아직 있는 게 11월 12일까지 이지 카링을 솔플하거나 11월 19일까지 노말 칼로스를 솔플하시면 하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럼 도대체 저게 뭐길래 목표로 잡으라고 하는 걸까요? 바로 기존 하트를 플라즈마 하트로 업그레이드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기존 페어리 하트의 옵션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20성까지 달 수 있는 130제 하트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강한지 알아보니까 20성 기준 블랙 하트와 비슷한 성능이더라고요. 다만 이번 이벤트에서 한 개만 구매 가능하니 어느 캐릭터에 줄지 잘 고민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벤트를 살펴보신 분들은 이거 메소샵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메소샵의 하트는 플라즈마 하트를 갖고 있는 분들만 구매 가능합니다. 아마도 스타포스 하다가 터졌을 때 복구하는 용도로 판매하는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재화를 정리해뒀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멈춰서 읽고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번 출석 및 보스 이벤트에서 할 일을 정리해봤는데요. 정리라고 하기도 민망한 게 매일 출석 딸깍만 누르면 끝입니다. 할 일이 거의 없네요. 그 다음으로 경험치 이벤트입니다. 여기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아지트 듀오 컨텐츠부터 알아봅시다. 이건 두 개의 캐릭터를 집중적으로 육성하는 이벤트인데요. 제일 먼저 UI에 들어가 매니저와 크루, 총 두 개의 캐릭터를 지정해주세요. 여기서 매니저와 크루는 역할이 다릅니다. 매니저는 자신이 주로 사냥하는 캐릭터, 크루는 사냥을 하지 않지만 경험치가 필요한 부캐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첼섭과 본섭에서 동시에 진행 가능하니 이를 고려해서 캐릭터를 정해주세요. 캐릭터를 지정했다면 추가로 할 건 딱히 없는데요. 매니저 캐릭터가 열심히 사냥을 해서 managing 포인트를 벌어오면 됩니다. 250마리당 1포인트에 일주일에 최대 5만 마리까지 잡을 수 있으므로 매주 최대 200포인트를 벌 수 있는데 이 managing 포인트를 교환하면 경험치와 솔 에르다의 기운을 동시에 줍니다. 그럼 매주 획득 가능한 보상이 어떻게 될까요? 먼저 크루에게 managing 포인트를 교환하면 매주 상급 EXP 교환권 1450개의 경험치와 솔 에르다 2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매니저에게도 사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이 경우 70%의 페널티를 받아서 상급 EXP 교환권 430개의 경험치와 솔 에르다의 기운 600개만 제공됩니다. 따라서 웬만해선 크루에게 포인트를 몰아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으로 아지트 휴게실입니다. 그냥 VIP 사우나와 사용 방법은 동일한데요. 획득 경험치는 VIP 사우나의 40% 수준이지만 매니저와 크루가 동시에 경험치가 올라서 사실상 80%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랩업몬 처치 시 포인트가 제공되는데 이 포인트로 휴게실 성능을 강화할 수 있어 사실상 사우나보다 더 성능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스킬을 강화해야 할지 궁금해서 알아왔는데요. 놀랍게도 세 가지 스킬 모두 효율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나마 잠수를 오래 해야 하는 장기 휴식이 조금 더 좋은 수준이네요. 따라서 아무거나 먼저 5레벨을 하고 이후 나머지 스킬을 3레벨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킬 두 개를 각각 5렙, 3렙 찍을 때 사우나 경험치를 추가로 제공하는 부스트가 활성화되거든요.
마지막 경험치 이벤트로는 미니게임인데요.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옛날 메이플 컨셉의 미니게임으로 하루 한 번, 일주일에 총 3번 플레이하고 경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공략은 안 나왔지만 보통 5분에서 10분이면 클리어하니 경험치가 필요한 캐릭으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경험치 이벤트 할 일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매니저와 크루가 지정되었다면 매니저 캐릭터로 열심히 사냥을 한 다음 크루 캐릭으로 managing 포인트를 교환해주세요. 그리고 매주 2시간씩 까먹지 말고 휴게실 잠수도 태워주시고 경험치가 필요한 캐릭터로 일주일에 3번 미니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사냥 이벤트를 알아볼까요? 이번 사냥 이벤트는 다른 이벤트와 다르게 4주만 진행됩니다. 기존 유저들에겐 익숙할 이벤트인데요. 바로 알파벳 채우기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시작 후 레버문을 잡으면 일정 확률로 색종이가 나오는데 이 색종이를 까서 나오는 알파벳으로 왼쪽의 낱말들을 모두 채우면 끝입니다. 알파벳에는 하급, 중급, 상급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급과 중급은 어렵지 않게 채울 수 있지만 위에 있는 상급 알파벳이 살짝 골 때립니다. 상급 알파벳의 경우 일반 색종이에서 획득할 수 없고 매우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 알록달록 색종이를 사용하거나 알파벳 조합에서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데요. 조합의 경우 평범한 색종이를 1000개 정도 모아서 조합해도 한 개 뜰까 말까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30분 정도 사냥했을 때 평범한 색종이가 70개 정도가 나왔고 알록달록 색종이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매일 매소 제한을 채우시는 분들은 문제 없겠지만 하루에 1시간 정도 사냥을 하신다면 경매장에서 색종이를 추가로 구매하셔야 알파벳을 전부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알파벳을 무조건 다 완성해야 할까요? 이 이벤트는 사실 필수보단 도전의 영역입니다. 따라서 안드로이드가 관심 없다면 굳이 열심히 할 필요는 없어요. 그나마 화면에 나오는 세네 번째 보상이 괜찮은데요. 얘네 정도는 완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색종이 가격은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색종이가 비싸지 않다면 경매장에서 구매하면서까지 완성할 가치가 있을 정도예요. 그럼 사냥 이벤트에서 할 일을 정리해보겠는데요. 이건 도전형 이벤트라 따로 할 일은 없습니다. 굳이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하고 싶은 분들만 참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9월 이벤트에서 해야 할 일을 모두 정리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멈춰 읽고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다음 주부터 진행될 메이플 아지트 이벤트의 핵심 내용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이벤트까지 거치고 나면 많은 분들의 캐릭터들이 더욱 강해질 거란 기대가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해요. 그럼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